칼빈의 예레미야 설교 계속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보라 내가 너를 세웠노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선지자로 하여금 영적으로 도량이 넓도록 격려하신다. 그는 자신의 소명을 기억해야만 했고 겁에 질려 노예 근성적으로 사람들에게 아부해서는 안 되었으며 그들의 정욕과 열정에 따라 방종에 흘러서도 안 되었다. 여기 이제 칼빈이 두 가지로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는 소명을 기억해야 된다. 그래서 그 소명에 따라서 이제 두 가지로 말해주는데 그것이 노예 근성적으로 사람들한테 막 아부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자기의 막 열정에 불타서 그냥 또 교만하고 방종해서 자기가 막 주의 종이다 이렇게 해서 보냄을 받은 선지자다 해서 또 소위 말해서 오버해서도 안 되는 거죠. 그런 참 두 가지 자세를 잘못된 길로 그런 길로 가지 않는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뭐 어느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그렇지 않을 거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실제로 그렇게 한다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운 겁니다. 뭐 다른 사람 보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한다는 건 언제나 우리가 쉽죠. 그러나 내가 그렇게 가지 않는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에 있어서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소명의식을 가지는 것, 꼭 뭐 주의 일을 감당하는 말씀을 증거하는 자만이 아니라 성도로 살아가는 일에도 이 소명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노예 근성적으로 아부해서도 안 되고 사람들에게 아부해서도 안 되고 자기의 참 욕심과 열정에 사로잡혀서 또 방종하는 그런 자세를 가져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가져야 되는 그런 자세들을 참 경건하게 가져갈 수 있도록 더 기도하고 엎드려야만 합니다. 그가 뜻하는 것을 생각함으로써 우리는 교사들이 자신들의 눈앞에 하나님의 위엄을 확신함으로써 인간들에게 있을 수 있는 여하한 화려함, 그럴듯함이나 능력에 대해서도 하나님과 비교하여 무시하지 않는 한 그들의 직무를 확고히 수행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게 참 얼마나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의 이 자세가 근본적으로 뭐냐 이래요. 우리가 이런 걸 보통 코람데오 정신이라 이래 하지 않습니까? 자기 앞에 하나님의 위엄을 확신한다. 그 하나님 앞에 늘 두렵고 떨리는 자세로 하나님이 지금 내 면전에 계신다. 이런 강력한 확신을 가져야만이 자기가 사람들 앞에 아부하고 참 노예 근성적인 그런 모습을 나타내지도 않고 또 자기 욕심과 열정에 사로잡혀서 방종하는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인 자기 이 직무의 자세가 뭐냐라고 할 때 하나님 앞에서 참 자기 사역을 감당한다. 하나님의 위엄, 그 참 두렵고 떨리는 자세, 이걸 얼마나 참 하나님 앞에 가지느냐, 이게 사역의 자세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인간의 시야란 비록 인간이 소유하는 존엄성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은 최소한의 것이요 그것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준다는 경험은 참으로 교훈적이다. 왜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보냄을 받는가? 세상을 질서 있게 하기 위함이다. 그들은 그들의 청취자들을 확보하는 일을 위함이 아니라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그들을 자유롭게 꾸짖기 위함이다. 참 이런 이 칼빈의 설교 내용을 이렇게 보면 얼마나 칼빈 자신이 그런 자세를 가지고 살았느냐, 이게 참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 앞에 설 때는 참 인간이 어떤 참 두려울 수도 있고 또 내가 많이 어떤 남다른 지위를 권위를 가지고 있다 하면은 또 자기 자세가 흐트러질 수도 있는데, 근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인간이 가지는 어떤 그 인간 자체의 인격성의 존엄성이 있어도 그거로 그 인간이 참 그거를 자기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그래서 참 우리에게 인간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역하는 자세가 중요하고, 그리고 자기의 어떤 여기 청취자를 확보하는 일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자기 말 듣고 자기 좋아하는 사람 많이 끌어붙이는 그런 어떤 자기 어떤 그룹을 만드는 게 선지자의 역할이 아니라 언제든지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꾸짖을 수 있는 그런 자세로 사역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또한 인간들이 사악한 것을 볼 때는 경고를 해야만 한다. 그러나 인간과 연관된 어떤 위험에 직면하게 될 때 교사는 감히 그들의 기분을 언짢게 하지 못한다. 이렇게 제가 다시 반복해서 읽었는데, 야, 사실 이런 그 교사로서의 어떤 자기 직책을 가지고 참 인간의 그런 모습들을 볼 때 분명히 경고한다. 참 특히 그 시대에, 예레미야 시대의 그런 변질된 모습을 통해서 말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어나오는 말이 이렇습니다. 그는 권세를 잡은 자들이나 부를 소유한 자들, 분별력을 가진 높은 인격이나 혹은 커다란 명성을 유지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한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교사들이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모셔두고 그를 바른 자 자신으로 간주하는 것 제외하고는 다른 치료법은 없다. 그러니까 뭐 어느 시대에나 뭐 아무리 뭐 타락하고 변질됐다 해도 그게 뭐 권세와 부를 소유한 그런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는 거죠. 또 더 똑똑하고 잘나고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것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할 때, 눈앞에 하나님을 모셔두고, 칼빈이 계속 이런 말을 해요. 눈앞에 하나님의 위엄을 확신함으로써 눈앞에 하나님을 모셔두고, 이런 문구들을 잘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증거하는 자다, 발언한다. 이걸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들은 담대하고 숭고한 마음으로 멸할 수밖에 없는 인간들에게 어떠한 높음이나 탁월함이 있다 하더라도 그들을 내려다 볼 수 있다. 이것이 여기에 하나님께서 보라 내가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웠노라고 말씀하시는 목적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 속에는 너무나 많은 권위가 있기 때문에 땅 위에서 아무리 높고 숭고한 것도 왕도 예외가 될 수 없다. 그 말씀에 복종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주신 권위를 가지고 그 권위가 너무나 높고 숭고한 것이기 때문에 어떤 왕도 예외가 될 수 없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겁을 내지 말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묶어 놓은 것을 아무도 분리시킬 수는 없다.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실제로 그의 선지자들을 전 세계와 왕들 위에 격찬한다. 그러나 그는 앞에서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고 말했는데, 이러한 능력을 주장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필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나아가서 자신이 선지자이며 스스로 꾸며낸 이야기를 소개하는 것이 아님을 실제로 증명해야만 한다. 중요한 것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앞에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위엄을 확신하고 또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는 거, 이거를 이제 분명하게 이제 붙들면서 그러면서 눈앞에 하나님을 모셔두고 있다. 이런 관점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중요한 그 다음의 내용은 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간다. 그 앞에도 우리가 그 앞에서 말씀했듯이 그런 주의 종으로서 보낸 증거가 말할 때 자기 걸 말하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대로 증거해야 된다. 스스로 꾸미는 이야기 이런 걸 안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가 드러나고 또 하나님이 보내신 것에 대한 참다운 증거가 나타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칼빈이 이 교황 로마 카톨릭에 대해서 이제 공격을 합니다. 그러므로 교황과 추악한 교황주의자들이 여기에 언급되는 것은 사악하게도 감히 자기들에게 적용시킬 때 그들의 교만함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이제 우리는 안다. 그들은 우리들은 왕들과 나라들 위에 있다라고 말한다. 어떠한 권한에 의해서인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 의해서 이같이 말씀하셨다. 그러나 이 두 가지는 결합되어야 한다. 즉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내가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웠노라고 말한다. 이제 교황으로 하여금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공급을 받으며 자기 스스로는 하나님께로부터 떠난 것을 아무것도 주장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는 스스로 고안한 것은 아무것도 소개하지 않는다는 것을 나타내 보이게 한다. 그리하면 그가 온 세상에서 탁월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꺼이 인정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로마 가톨릭의 이런 교황과 이 교황주의는 결국 뭐예요? 이런 예레미야와 같이 마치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처럼 그렇게 보면서 자기들의 권위가 왕들과 나라들 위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러나 자기들이 하는 내용들은 뭐예요? 인간이 스스로 고안한 것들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항상 칼빈이 이런 거 보면 뭐겠습니까? 말씀의 권위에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의 내용에 근거한 게 아니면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뭘 판단하고 말하는 것도 결국 성경과 일치하느냐. 요즘 뭐 아무리 영성이고 뭐 현대신학이 뭐 어떻게 해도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께서 계시해 준 그 말씀과 어긋나면은 안 맞는 거죠. 그리하면 그가 온 세상에서 탁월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꺼이 인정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게 일치가 돼야, 성경과 일치가 돼야, 인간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야 인정이 되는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과 분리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과 분리해 있지 않기 때문이다. 그의 위엄이 하늘의 모든 천사 위에와 온 세상 위에 뛰어나신 것 같이 그와 똑같은 위엄이 그의 말씀에 속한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돼지나 개가 모든 참된 교의와 경건의 결에 있으므로 그들이 왕들과 나라들 위에 권위를 갖는다고 자랑하는 것은 얼마나 철면피하고 어리석은 짓인가. 우리는 요컨대 문맥으로부터 비록 사람들이 진리 그 자체로서 하늘의 진리의 참된 사역자들일지라도 그들은 그렇게 많이 격찬되지 않고 있음을 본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기에서 비록 그 자신의 말씀의 사역자들이 평판이 없고 가난하고 멸시를 받으며 그들과 관련된 화려한 것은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에 가장 높은 권위를 돌리시기 때문이다. 이러한 말씀을 한 목적에 대해서 나는 이미 설명한 적이 있다. 그것은 진정한 선지자들과 교사들은 천국의 진리로 무장되었을 때 왕들과 나라들을 대항하여 용기를 가지고 담대히 나설 수 있다는 것이었다. 이거죠. 이 핵심이죠. 우리가 참 이게 말씀을 볼 때 이런 이 칼빈이 지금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하늘의 진리에 참된 사역자라면 그리 참 그 형편이 참 힘들고 어렵고 참 이렇게 뭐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그런 평판이 그렇게 많이 드러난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또 그 말이 화려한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또 하나님께 권위를 두고 그 자신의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의 권위를 두신 것처럼 그 올바른 말씀을 증거하려고 하나님의 그 진리, 천국의 진리로 무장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 귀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교의와 경건의 그 결에 있다. 그걸 막 돼지나 개다 이렇게 막 굉장히 칼빈이 그렇게 막 저 로만 카톨릭을 이렇게 막 뭐라 하듯이, 그러나 진짜 참된 진리의 사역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지어내지 않고 올바르게 증거한다. 그런 것들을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는 지금 이런 시대 속에서 아무리 누가 물어서 유명한 사람이 말해도 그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무작정 따라가는 게 안 되고, 그래서는 안 되고, 정말 하나님의 계시하신 그 말씀의 원리가 맞느냐. 첫 번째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 그분이 정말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인가? 저 앞에서 지금 설교하시는 분의 현대신학에 오염되지 않고 뭐 전적인 타자나 궁극적 실제나 something이나 이런 소리 안 하는 거. 그 다음에 그 경건을 말하면서 괜히 무슨 관상기도나 뭐 영성이나 이런 얘기 안 하는지 잘 봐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성경에 계시된 그대로 내 앞에서 설교하시는 분이 굉장한 어떤 미사여구를 통해서 그렇게 뭐 화려하게 설교하는 그런 분이 아니라도 그분이 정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다면 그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참 말씀을 증거하는 목회자도 그렇고 또 우리 스스로도 말씀을 듣는 성도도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얼마나 여기 오늘 이 말씀의 중요한 건 하나님의 위엄을 확신하는 거, 하나님을 눈앞에 하나님을 모셔둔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노예적으로 말하는, 건성으로 말하는 아부하는 거나 또 자기 욕심과 열정에 따라서 이렇게 막 방종해서도 안 되고 자기가 꾸며낸 게 아니라 자기가 뭘 만들어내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신 이 말씀대로만 증거하는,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